On March 3, 2011, the Jewish Chronicle announced the discovery of dozens of books from Jordan.
요르단의 외딴 동굴에서 발견된 수십 권의 작은 납책들은 크립틱한 상징과 고대 문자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유물들은 가장 초기의 성경 본문보다 더 오래된 것일 수 있을까요? 이 책들은 인류의 과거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까요? 학자들은 아직 이 비밀을 풀기 시작하는 단계에 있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 작은 책들은 종교, 삶, 그리고 우주 속에서의 우리의 위치에 대한 생각을 재구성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크기보다 작고 납과 구리로 만들어진 70권의 고대 책들은 초기 기독교의 역사를 다시 쓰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금속 고리로 묶여있고 복잡한 상징과 비문으로 덮인 이 놀라운 책들은 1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 여겨집니다. 함께 발견된 가죽 조각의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조각이 2000년 이상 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발견이 유명한 사해문서보다도 더 중요한 발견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히브리어 스크립트와 암호화된 상징이 혼합된 이 텍스트는 고대 메시아적 이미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묘사된 내용 중에는 메노라, 유대교 성전의 촛대, 열매를 맺은 종려나무, 그리고 초막절에 대한 언급이 포함되어 있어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삶과 신념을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단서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 유물들은 논란의 여지도 있습니다. 한 이스라엘 베두인은 이 책들이 그의 가족 소유였으며 그의 증조부가 발견했다고 주장하며 이를 이스라엘로 밀반입했습니다. 이제 이 귀중한 유물의 소유권과 기원에 대한 치열한 법적, 윤리적 논쟁이 당국, 고고학자들, 그리고 베두인 가족 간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책을 연구 중인 영국 연구팀의 리더인 데이비드 엘킹턴은 다음과 같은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 발견을 전 세계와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입니다. 이 책들이 초기 교회의 성도들에 의해 손에 쥐어졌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 그저 숨이 멎을 만큼 놀랍습니다. 이미 예비 연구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과 부활을 언급할 가능성이 있는 묘사와 상징들이 밝혀졌습니다. 만약 이 책들이 진본으로 확인된다면 사해문서에 필적할 만한 중요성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 작은 책들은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 중 하나의 뿌리에 대해 호기심을 가진 모든 이들에게도 귀중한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책들의 목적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예수와 시몬이라는 이름이 언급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시몬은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에 그를 도운 시몬일 수도 있고 1350년경 로마 제국에 맞서 큰 반란을 이끈 또 다른 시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단서는 이 책들이 수천 년 된 고대의 유물일 가능성을 높이며 역사학자들에게 큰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발견물들은 인터넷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세서스 체셋라는 특별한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는 단순히 고대 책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 책들이 성경의 특별한 책인 요한계시록에 누락된 일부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상징과 이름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아직 봉인된 채로 남아있는 책들도 상당수 있기 때문입니다. 발견 장소는 요르단에 숨겨진 동굴로 이 지역은 과거의 중요한 유물을 숨기기에 적합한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70년에 예루살렘이 파괴된 후 초기 기독교인들은 이곳으로 피신했습니다. 이 책들이 발견되기 전에도 고고학자들은 이 지역에서 태블릿, 고대 유물, 두루마리, 그리고 향로 같은 물건들을 발굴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대한 지식을 뒤바꿀 수 있는 전혀 새로운 유형의 유물이 발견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고고학자들은 이전에 한 번도 본 적 없는 소형 책 세트를 발견했습니다. 금속으로 제작된 이 책들의 표지에는 종려나무와 7가지 촛대가 정교하게 새겨져 있었는데 이는 유대교 신앙에서 강력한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책 내부의 텍스트는 예수시대 수천 년 전 사용된 언어인 팔러 히브리어와 예수시대의 공용어였던 아람어로 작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언어의 혼합은 이 책들이 한 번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수세기에 걸쳐 편집되었음을 암시합니다. 고대 텍스트를 해독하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연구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연구 과정에서 일부 그리스어로 작성된 구절도 발견되어 작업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며칠간의 세심한 연구 끝에 사무엘 진너 박사가 그리드 형태로 배열된 특이한 히브리어 글자를 발견하면서 돌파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 글자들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 그리드 형태의 배열이 팀이 이 신비로운 텍스트의 일부를 해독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되었습니다.
조사를 계속하면서 유대교와 관련된 더 많은 상징들이 드러났습니다. 7가지 촛대를 가진 등잔대, 메노라, 성전의 곡물 그릇, 팔각별, 그리고 기울어진 십자가가 그 예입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예수님의 묘사로 현재까지 알려진 가장 초기의 예수님 이미지였습니다. 초상화에는 가시관을 쓰고 있는 예수님이 그려져 있었으며 근처에는 이스라엘의 구원자라는 비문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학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이미지는 실제로 예수님을 본 사람이 그린 것일 수 있을까요? 특히 난해했던 요소는 유대 전통에서 매우 신성시되는 7가지 촛대를 가진 등잔대, 즉 메노라의 상세한 묘사였습니다. 이 신성한 물건은 성전의 가장 거룩한 구역에 보관되었으며 대제사장만 볼 수 있었습니다. 메노라를 묘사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기에 예술가가 그것을 어떻게 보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러한 신성하고 금기시된 이미지의 포함이 이 책들이 왜 숨겨졌는지를 설명할 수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이 책들은 공유되어서는 안 되는 비밀을 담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책들을 세상에 알리는 데 도움을 준 데이비드 엘킹턴은 이것이 기독교에 있어 기념비적인 발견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책들이 심지어 사도 바울의 저작보다도 오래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초기의 기독교 유물 중 하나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이 만졌을지도 모를 유물을 손에 들고 있다는 생각은 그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경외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들이 엘킹턴의 열정을 공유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이 책들이 발견된 요르단의 당국과 회의론자들은 이를 위조품으로 치부했습니다. 그들은 기념품이나 온라인에서 수집용으로 판매되는 비슷한 납책들을 지적하며 이 발견물을 조롱하기까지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동굴을 지나던 한 방랑자가 우연히 발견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70권 모두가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이 책들이 1세기의 진품인지 아니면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만들어진 정교한 위조품인지가 판가름날 예정이었습니다. 만약 진품이라면 이 책들은 역사를 다시 쓸 수 있었고, 그렇지 않다면 여전히 세상을 혼란스럽게 하고 흥미를 자아내는 정교한 위조품 중 하나로 남을 것입니다.
이 작은 책들은 거의 완전히 무시될 뻔했으나 9명의 결단력 있는 학자들이 나서 이를 구했습니다. 이 희귀한 발견물이 정당한 주목을 받지 못할 것을 우려한 이 팀은 직접 나서 책들의 진위를 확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독립적인 그룹은 책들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데이비드 엘킹턴과는 아무 관련이 없었습니다. 대신 이들은 은퇴한 성서학자들, 고대 금속 전문가들, 그리고 고대 언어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이 신비를 해결하기에 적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은퇴한 히브리어 교수 로버트 헤이워드의 지도 아래 진실을 밝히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금속의 연대를 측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납이 진정으로 고대의 것이라면 그 위에 새겨진 글자 또한 고대의 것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핵심 테스트 중 하나는 방사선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웹 교수는 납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적으로 소멸하는 방사성 원소가 포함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1945년 이후 원자폭탄 실험이 시작되면서 대기 중 방사성 입자가 납의 흔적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만약 이 책들에서 방사선 잔여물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이는 이 책들이 1945년 이후에 만들어지지 않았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나왔을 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방사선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 책들의 납이 현대적인 것이 아님을 의미했습니다. 서리대학 University of Surrey에서 실시된 추가 테스트는 이를 뒷받침하는 더 많은 증거를 제공했습니다. 금속 분석 결과 이 납은 고대 로마 시대의 납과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이 책들이 1800년 이상 되었을 가능성을 뒷받침했습니다. 발견을 더욱 설득력 있게 만든 것은 납 자체의 독특한 품질이었습니다. 현대에 정제된 납과 달리 이 책들의 금속은 불순물로 가득하고 훨씬 더 부서지기 쉬웠습니다. 현미경 분석에서는 납의 작은 결정체와 미세한 구멍이 발견되었는데 이는 수세기가 지나야만 형성되는 특징입니다. 모든 증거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이 책들은 현대 창작물이 아니라 초기 기독교 시대의 고대 유물임이 분명했습니다. 진품으로 확인된 후 이 책들은 초기 기독교인들의 삶과 신앙을 이해하는 데 있어 놀라운 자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정교한 책들이 만들어졌을까요? 이 책들은 오래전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책들이 고대 유물로 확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목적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왜 이 작은 책들, 채셋들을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무엇을 전달하거나 감추려고 했을까요? 특히 많은 책들이 봉인되어 있다는 사실은 의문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왜 아무도 읽을 수 없도록 글을 기록했을까요? 일부 연구자들은 이 책들이 읽기 위한 것이 아니라 부적처럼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적은 보호를 제공하거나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지는 물건입니다. 이 책들이 모든 면이 금속 링으로 묶여 있다는 사실은 이 이론을 뒷받침합니다. 글자 자체도 흥미롭습니다. 일부 문자는 1315년 이후의 스타일을 암시하지만 이는 내용이 훨씬 오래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책들은 오랜 세월 동안 전승된 이야기나 가르침을 보존하기 위해 만들어진 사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책들의 이미지 또한 매력적입니다. 셰필드 대학의 필립 데이비스 교수는 납책에서 한 가지 특정 이미지에 매료되었습니다. 이 이미지는 정형의 십자가가, 배경에는 예수님의 무덤으로 보이는 작은 건물과 입구가, 그리고 멀리에는 성벽처럼 보이는 것이 묘사되어 있었습니다. 데이비스 교수는 세부 사항을 분석하고 다른 예루살렘 묘사와 비교한 결과 이 장면이 도시 외부의 십자가 처형을 묘사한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이는 기독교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을 포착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연구자들이 이 책들의 의미를 더 깊이 탐구하면서 이들의 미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책들의 일부가 암시장에 팔리거나 심지어 파괴될 수 있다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려는 구약학회 전 회장인 마가렛 바커 박사와 같은 학자들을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바커 박사는 이 책들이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봉인된 책과 깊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 봉인된 책은 오직 메시아에 의해서만 열릴 수 있다고 전해지는 책입니다. 그녀는 또한 예수님이 그의 가장 가까운 제자들에게 전달한 비밀 가르침을 묘사한 고대 문헌들을 강조합니다. 바커 박사는 이 책들이 히브리 기독교 전통을 보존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초기 기독교인들의 신앙을 드물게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믿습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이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이 시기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데이비드 엘킹턴은 바커의 신념을 공유하며 이 책들 전체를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 책들이 연구되고 전 세계와 공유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연구자들은 이 책들이 일종의 증언으로 작용한다고 믿습니다. 즉, 메시아의 가르침과 행동에 대한 물리적 증거라는 것입니다. 책에 담긴 상징과 이미지는 동시대인들과 미래 세대 모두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설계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글에서는 로마 세금으로부터의 자유와 평화와 정의를 가져올 메시아 왕의 도래를 언급하고 있는데, 이는 로마 지배 아래 살던 사람들에게 강력한 희망을 제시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다른 금속 책들이 발견된 적이 있지만 그중 일부는 가짜로 판명되었고 일부는 진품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납 코덱스는 그 어떤 것과도 다릅니다. 가장 큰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봉인된 페이지 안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답이 무엇이든 이 책들은 이미 초기 기독교 세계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이야기들에 대한 관심을 되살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바커 박사는 많은 페이지를 가리고 있는 심각한 부식에도 불구하고 이 신비로운 책들의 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일부 부분은 여전히 판독 가능하여 이 책들의 창작자들의 삶과 신앙에 대한 귀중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비문과 달리 이 책의 텍스트는 돌출된 글자와 기호로 주조되어 있어 영구적입니다. 만약 실수가 있었다면 전체 페이지를 다시 주조해야 했을 것이므로 이는 원본 작품이거나 정밀하게 제작된 재현물일 가능성이 큽니다. 일러스트도 똑같이 매혹적입니다. 오라클 페이지라고 불리는 한 페이지에는 기저에서 잎이 자라는 메노라, 유대인의 7가지 촛대가 그려져 있으며 다른 페이지에는 스타일화된 벌이 그려져 있습니다. 바커 박사와 그녀의 동료인 사무엘 지너 박사는 일부 글자들이 직선이 아닌 클러스터나 삼각형 형태로 배열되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 대칭 배열은 벤시라의 글처럼 고대 문헌에서 설명된 창조의 짝을 이루는 구조를 반영합니다. 바커 박사는 이 패턴들이 유배된 성전 제사장들의 세계관을 부호화한 것으로 그들의 신성한 지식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보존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납으로 된 책들은 또한 금속 세공과의 놀라운 연관성을 드러냅니다. 이는 원래 성전 제사장들이 아마도 수행했을 예술로 히브리 성경에서 자주 사용되는 금속 세공 비유에서 그 연관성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너의 찌꺼기를 재련할 것이다. 이사야 1장 25절와 그는 은을 정련하는 자와 같이 앉을 것이다. 말라기 3장 3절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세라프라는 단어도 천상의 존재들과 연관되지만 재련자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연결은 이사야 6장 6절에서도 확실히 드러납니다. 여기서 세라프는 예언자의 입술에 뜨거운 숯을 대어 재련하는 상징적인 행위를 합니다. 바커 박사는 이 책들이 단순한 유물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들은 유배 중에도 신성한 전통을 보존한 고대 제사장들의 회복력 있는 모습을 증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책은 복잡한 패턴과 상징 속에 그들의 지혜를 새겼으며 그들의 신앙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이 납으로 된 책들은 초기 종교 공동체의 영적이고 문화적인 삶을 엿볼 수 있는 비범한 창을 제공합니다. 이는 고대의 관습과 현대적 이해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텍스트는 고대 종교 전통에서 금속 세공이 맡았던 역할, 특히 금송아지, 성막가구, 메노라, 언약궤, 진설병 상과 같은 신성한 물건을 만드는 데 있어 금속 세공의 중요성에 대해 다룹니다. 스가랴 11장 18절에서 21절에서는 금속 세공인들이 마법이나 침묵과 연관되어 있는 모습도 언급되며 이는 납책의 오라클 페이지에서도 확인됩니다. 이 표면에 새겨진 글들은 7세기 전 BC 요시야 왕의 개혁과 예레미야의 예언들과 연결됩니다. 예레미야의 비전에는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아몬드 가지와 불순물을 정화하는 금속 작업과 관련이 있을 수 있는 끓는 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시야에게 전해진 내가 너를 검사자이자 시험자로 삼았다는 표현은 그를 금속을 정련하여 사람들의 악을 정화하려는 정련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제되지 않은 납의 고집스러운 특성과 비슷합니다. 마가렛 바커 박사는 고대 히브리 문자와 현대 히브리 문자로 된 문자가 짝을 이루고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기호와 같은 복잡한 특성들을 강조합니다. 일부 페이지에는 다양한 방향을 향하는 글자들이 중심의 메노라, 하나님의 상징, 주위에 모이는 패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깊은 신학적 의미를 드러내며 주님과 메시아의 모습을 디자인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표면들은 신성한 상징, 장인 정신, 그리고 숨겨진 메시지가 결합된 형식을 반영하며 창조자들의 세계관을 보존하면서 학자들에게 복잡하고 정교한 퍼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납책들은 고대 세계에 대한 비범한 창을 제공하며 신앙, 장인 정신, 그리고 신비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책들은 초기 종교 공동체, 특히 제사장 직분과 금속 작업과 관련된 공동체의 영적 관습, 전통, 그리고 투쟁에 대한 귀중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들의 정교한 패턴, 층층이 쌓인 기호, 그리고 암호화된 메시지는 격동의 시기에 신성한 지식을 보존하려는 깊은 노력을 시사합니다. 마가렛 바커 박사와 그녀의 연구팀이 이들의 비밀을 풀어가면서 이 책들은 고대 전통에 대한 현대적인 이해를 도전하게 하며 물질적 세계와 영적 세계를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증거로서, 신성한 상징의 도구로서, 또는 변화에 씨름하는 문화의 반영으로서 이 작은 책들은 창조자들의 희망, 신념, 그리고 창의성에 대한 독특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들의 발견은 단순히 역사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깊게 할 뿐만 아니라 가장 신성한 것을 기록하고 보호하려는 인간의 끊임없는 동기를 강조합니다.